나 하차 선언해야겠다. 제작진 다 나와봐. 에? 너무 기만, 나를 기만해.
아가리
올시다.
오늘은 환승연애4 12화 보는 날.
보시기 전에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제발.
그럼 바로 시작해보시죠.
Let's go.
아 맞다, 매기가 들어오시죠?
아 맞다. 과연.
아, 지연아 옷 좀 갈아입어라 진짜.
이때쯤 들어오는 매기면 엄청난 사람이 들어오겠지?
막 연예인이다 이런 소문도 있었잖아.
맞아.
진짜로?
응.
응.
연예인 아니야? 아니면 옛날 시즌에 나왔던 출연자.
아 그러면 꿀잼인데? 어?
쌈디씨 아니야? 쌈디씨?
쌈디씨.
옆모습이 쌈디씨인데?
오, 헬스트레이너상.
약간 근육상.
아, 근육상.
오, 근육상.
승용.
승용님.
승용차. 나이가 좀 있어 보여.
그러게.
나이가 좀 있어 보여.
지창욱 씨 좀 닮지
에이.
아, 진짜.
지창욱은 아니지.
아, 진짜 아니지. 눈이 진짜 아니지.
조각된 도시 보시는 분.
나 조각도시 보는데 아니거든. 승용차 들어왔습니다. 부릉부릉.
진짜 너무 재미없어.
이번 시즌에 자기소개 몇 번 하는 거냐.
내 말이.
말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신승용이고 그
승용차입니다.
너 사람 이름 가지고 자꾸 그럴래?
그니까. 너 진짜 완전.
근데 좋은 뜻이야. 탑승할 거야 말 거야. 승차감이 좋아 안 좋아. 이걸 알 수 있잖아.
악플 달아주세요.
진짜 재미없어.
생길 수도 있을 거예요. 그 나이는 이제 92년생.
아.
제일 많다.
오! 와, 원규 좋다. 원규 좋다.
원규가 제일 좋아하네.
직업은 지금 의사고요.
오!
와, 대박. 아니, 통한다, 통하겠다, 원규랑.
아니, 이 머리가 훨씬 낫잖아.
근데 이 머리가 훨씬 나아.
이게 훨씬 나은데?
지금이 훨씬 나은데?
그러니까 외태어 하지 말아주세요.
까는 거보다 덮머가 나으시다.
덮는 게 나으세요. 봐봐, 여기 뭔가 와봤다니까.
아, 나 간대 같은, 우리 간대 같은데, 이병헌.
그러니까.
저 보톡스 놔주신 분 아니에요?
그니까. 해주신 분 아니야? 약간 좋은 냄새 났었는데?
한 명 더 오는 거 아니죠?
한 명 더? 한 명 더.
네.
한 명 더. 한 명 더.
그러니까 이분이 왔으면 승용님의 X도 들어와야 될
그러니까
그치, 와야지.
X 들어와야지.
여자 들어왔으면 좋겠다. 정말 초미녀.
내일 데이트를 함께할 상대방.
엥?
아, 내 배누 느낌이네.
내 배누 해야 되네, 내 배누.
혹시 윤영님.
오!
뒤 윤영님 내일 저랑 같이 한번.
뭐 이렇게까지 놀랄 일인가. 뭐 누나 내일 봐요 정도 돼야지 뭐.
내일 봬요 누나.
나는 그거에 이길 수 있는 게 없다고 본다.
그건 맞아.
내일 봬요 누나.
그게 정말로 센세이션이었어.
윤영이가 되게 밝고 잘 웃고 있어서 확 눈에 띄었나 보다.
아, 나랑 같이 쓰나? 어, 너랑 같이
아, 재영이 룸메 생겼어.
아, 축하해. 드디어 축하해. 친해지길 바래.
근데 방이 왜 이렇게 좁아 보이노?
그러게. 딴 애들 방에 비해.
아, 그래? 나랑 같이.
뭘 또 하나로 나눠 먹어, 이씨.
아, 꼴불견 진짜.
그 라면 좀 그만 물어.
아, 이거 진짜 소중한 옷인데.
에이.
아, 진짜 뭐, 아, 왜 저래?
튀면 안 돼.
그럼 뭐 갈아입고 와.
갈아입어.
아,
눈치챌 것 같은데, 여기서?
아, 바로 튀지.
혹시 이거 원규 옷이에요? 혹시 이거 원규 옷이에요?
우진이도 몰랐어?
몰랐지. 우지 몰랐잖아.
아니요, 제 건데요.
에?
왜 저래?
제 건데요.
에?
왜냐면 쟤 줬으니까 네 거라고 하는 거겠지.
에?
에?
근데 눈치챘다. 이 형 근데 눈치챈 느낌이다.
눈치챘을 것 같은데?
와, 근데 진짜 왜 저렇게 말해?
그 자리에 X가 있을 수 있고 제 X도 있고.
갑자기 X 배려하는 척?
아, 웃겨. 진짜 어이없어.
갑자기?
언제부터 X 배려했는데?
내 말이.
그래서 그냥 아니라고 했어요.
아니, 당당하게 말 못해?
전에 봤어요.
참지 마, 지려원. 불바다를 만들어버리자.
저렇게 줘놓고 나한테 데이트 신청하는 거 좀
맞는 말이야.
맞는 말이야.
그것도 아니야.
내가 막 너 잘 어울리겠다, 너 입어봐, 가져가서 입어봐 이렇게 한 게 아니야.
잘 어울리겠단 했어.
맞아.
너가 잘 어울리겠다
했어. 아,
그 상황에서
다시 달라 해야 돼요.
음,
그럼 데이트 할게.
음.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근데 맞는 말이야.
잘했다.
근데 어떻게 받을까?
못 받아. 쟤 못 받을 거야.
좀 벗어줄 수. 미안한데
미안한데 그거 사실 나 소중 사실 나 엄마가 사준 거라고.
네, 줄 수 있어?
<laughs> 잠시만 좀 벗어줄게.
아, 내가 똑같은 거 사줄 테니까 그거 줄 수 있겠어? 이렇게.
도와줄 거 있어?
아, 그냥 알아서 할 수 있을 것 같아.
오.
파이팅!
보기 좋은 X다.
어. 그래, 차라리 이렇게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 그 고등학교 때 사귀었던 친구 데리고 나가자.
진짜로 나는
<laughs>
그러니까 8년 사귀고 이런 사람 데려오지 마. 힘들어 나만.
어.
근데 눈이 진짜 높으실 것 같아요.
저요? 왜요?
뭔가
왜 이런 음악 깔아주는 거지?
그냥 이상형이니까. 그쵸, 그쵸, 그쵸.
둘이의 기싸움을 보여주려고 지금 그러는 거야?
근데 나는 오히려
이상한 노래 깔아?
어.
그니까.
여자들의 미묘한 이런 걸 지금 보여주려고 하네? 지금
근데 아니었을걸? 지네끼리 아니었을걸?
훨씬 낫다.
왜 자꾸 칼소리 넣냐고.
그러니까 지금 순용 재영이 앞에서 여자의 기싸움을 보여주려고 그러는 거야?
둘이 얘기한다.
뭐야?
어?
뭐야?
이거 그 예고편에 나온 장면 아니야?
어, 그거 아니야? 내가 널 만들었다?
맞아, 맞아. 응?
네?
어?
내 마음이 엄청 커졌는데? 오빠 인생에서 버릴 수 있는 거 나밖에 없잖아.
완전 그의 우리인데?
왜 우리 운데 이런 말 나와?
똑같이 나와.
근데 나는 사랑을 제일 먼저 버릴 건데?
우리가 변해야 될 게 많아.
당연한 거 아니야? 돈이랑 일 중에서는 사랑이 뭐 안 먹여주는 것도 아니고.
근데 나도.
너가 관심이 가는 상대 있어?
왜 이렇게 애기들 같냐?
그니까 나도 그 생각.
애기잖아.
어려. 아무리 9년 연애 해도 약간 어린 티가 나.
어려, 맞지?
왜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그거 왜 얘기 안 해?
이별을 했는데도 내가 너한테 그래야 되는 이유가 뭐냐.
그건 맞는 말인데.
그건 맞지.
재회 생각을 갖고 들어온 사람도
맞는 말인데.
그러게. 이것도 맞는 말인데.
아니면서
응.
응.
왜 내가 너한테 그렇게
이건 유식이가 맞는 말이야.
그건 맞는 말인데, 유식이.
행동해야 되는지 이유가 뭐라고.
네가 어떻게 알아?
니라고 하지 마.
너가 어떻게 알아?
오늘 봤잖아.
니는 되고, 아니, 너는 되고,
되고 니는 안
너는 되고, 니는 안
니는 안 돼.
돼?
되는 거야.
왜?
봤다고 한 영상을.
나한테 맞춰놨잖아. 오빠도 그렇잖아.
어떻게 그런 표현을 쓰냐 내가.
그래, 이건 들으면 화가 나.
이건 직접 들으면 화가 나.
내가
이거는
아이고, 들으면 화가 나.
뭘 다 너한테 다 맞추냐.
당연하지. 이건 유식이한테 하면 안 되지.
뭐 기계야?
아,
와, 근데 유식이 완전 마음 떴다.
나한테는 원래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근데 나서 또 지금 너무 민경이가 착각하고 들어왔어.
난 나한테 호감이 보여주는 사람한테 고마움을 느낄 수 있는 거야.
오빠는
자기한테 당연히
어,
무조건, 무조건 내 편이고, 나랑 다시 재회하고 싶을 거다.
어,
이런 생각이 강했던 거야.
아니 확실하냐고.
어.
오,
다 걸고?
확실히.
오!
<laughs> 다 걸고.
다 걸고.
그냥 하지 마.
아, 이걸, 호떡 미스 가지고 뭐 다 걸어야 되나?
다 걸고 이런 말을 왜 해?
진짜 어리긴 하다.
응, 어.
어리대. 진짜 20대 초반에 싸우는 거 같은 느낌이다.
오빠는 처음으로 나한테 다이어트.
응.
내가
<laughs> 티 달라고.
티셔츠 달라고?
<laughs> 어.
모든 상황이 다 기억에 남이.
오빠 X가 내가 오빠 X였으면 내 진짜 개빡쳤을 거야.
내가
아, 그니까, 옷, 그니까
그래.
그럼
아,
벗으라고.
벗어.
저, 그러니까, 주겠다고 해.
근데 너 그거 알고 있었잖아. 개빡칠 거 알고 있었잖아.
알고 있었잖아.
그런 게 좀 이상하잖아.
아, 그냥 달라 해.
아.
이미 다 말해놓고.
나랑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잘 어울리냐?
아, 그리고 지연아, 그냥 니도 줘라.
생각이 났대.
나 같았으면, 그러면 안 빨고 그냥 지금 줘도 돼?
어, 줄게. 어, 줄게.
어.
그럼 나 지금 옷 갈아입고 올게. 했다.
난 바로 아니, 지금 줄게. 어, 잠깐만. 이러고 갔겠다.
이거 해가지고.
그니까.
오빠는 그걸 준 것도 정확히 잘 기억을 못하고 있었어.
그니까.
약간 짝사랑 스트인데, 지금.
어, 지금 짝사랑 스트야.
어, 딱.
어, 어.
근데 취한 사람한테 달라 한 게 좀
어!
스트레스.
진짜 스트레스다. 맞지?
음. 알고 보면 유식이가 눈 때리고 간 거 아니야?
아이씨겠냐?
부럽다.
제가 운전한 거예요?
그러면요?
그러면요. <laughs> 그러면요.
가위바위보로 정할라 했나?
아,
운전할 사람 가위바위보.
그래, 우리도 먹어, 우리도 먹어.
그래.
그럼 너는 일정 있다고 말해.
니도. 어.
야, 형들이랑 또 유대관계를 키우고 싶고 편지도 갖고 싶어?
양송이 있네. 양송이도 뭐야? 안 먹어?
<laughs>
그니까 윤씨가 말을 해줬어야지. 음식 아깝게.
야, 비빔면 4개 끓였잖아, 우진이 지금.
아, 음식 아깝잖아.
우진이 지금 4개 끓였잖아, 우진이가.
<laughs> 야, 음식 아깝잖아. <laughs>
아, 맞아. 오, 야, 좋다, 좋다.
어, 좋은데?
분위기 내자, 분위기 내자.
응.
분위기 좋다, 좋다.
아, 괜찮은데? 테라스 좋다.
야무진?
아, 낭만.
야, 좋다! 나도 가고 싶다.
아, 저긴
어, 좋은데?
아, 좋은데? 가고 싶은데?
야, 완전 좋은데? 난 이거 좋은데?
나 좋은데?
<laughs>
나 안 나가고.
야, 이게 데이트보다 더 재밌겠는데.
어.
내 말이 좋은데?
나는 차라리 이렇게 데이트하고 싶은데.
나도 좋은데?
청소기나 좀 돌려볼까?
PPL.
PPL, 아이.
아씨. 아, 사랑해요.
시원한데? 링티.
저희는 내돈내산.
아, 가볍다. 진짜 가볍다, 제로라서.
진짜?
다 먹었으니까 가벼운 거 아니고? <laughs>
네, 모히또 여기. 감사합니다.
봐봐, 얘는 차 타고 오는 것까지 보여줘.
아니, 왜 이렇게 길게 보여줘?
그러게.
아,
짤이야.
손 잡을 거야?
그니까. 잡으면 막.
그러니까 손잡을 거 아니면 정섭 세승처럼 할 거 아니면.
맞아, 맞아, 맞아.
그니까, 넣어주지 마.
현지인가?
뭐야, 이 둘 데이트는 1도 안 보여주는 거야?
그니까.
진짜 별거 없었다는 거야.
진짜.
아니, 근데 너무 통편집하는 거 아니야, 이 둘 데이트는?
진짜 어떻게 이걸 보고 내 생각을. 너무 귀여워, 진짜 진짜.
응?
우리 것도 있지롱.
저희도 있어요.
우리 것도 있지롱.
<laughs>
여행을 떠납니다.
오!
어? 벌써?
오, 빠르다.
제주도? 아니, 그 일본?
제주도?
일본, 일본.
일본 가? 왜?
그때
제주도 가야 되잖아.
맞아.
스포 다 일본 아니었나?
일본이었어.
헐. 난 스파 안 당했는데.
아, 알았다.
그렇네.
일본 간다고 X룸에 투자를 못했네. 맞지, 맞지?
아, 그런갑다.
일본 간다고 투자를 못했네.
아, 투자를 못했나 보다. 왜?
왜 X는 제외야?
아, X를 포함해야 재밌을 것 같은데. 원래 제주도 갈 때는 X 포함 있었는데.
왜 X 제외지? 어?
헉!
원규?
와, 원규? 와.
한 명은 커피 타준다 하고 한 명은 커피 조금만 마시라.
커피 더 마시라고.
난리다. 갑자기 왜 보내는데.
갑자기 왜 지연한테 보냈대?
아,
그니까 데이트도 해놓고.
지연이랑 데이트도 해놓고?
내 말이 심리가 뭔데. 아니, 오늘 쇼핑까지 해놓고 와가지고.
아, 어제 세탁실에서 오빠 나한테 문자 보낸 적 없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한 번 보내줘.
그냥 증거를 만들어 놓는 거야.
어, 한번
나중에 자기가 따질 증거를.
<laughs>
그거야.
내가 보냈었죠.
말로.
난 다 했었잖아.
다 했었잖아.
키도 받아왔잖아.
봤잖아.
다 했잖아.
근데 왜 그래?
근데 너 왜 그래?
그래.
진 거를. 자기가 타당하려고.
너가 하라는 대로 다 했잖아.
이건
했잖아. 와.
설마 현지한테 보내?
설마.
엥? 너 현지 너무 뜬금없잖아.
엥? 설마 현지한테? 왜?
설마 현지한테 보냈어?
아니 왜?
와, 단둘이 얘기하고 싶어요?
어? 백현이가? 왜? 오늘 데이트 나가는 거 보고 갑자기 그렇게 돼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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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왜?
백현이가 골랐다고 현지를?
아니 왜?
왜?
저 윤영이한테 보냈습니다.
어?
아 설마 X 야, 야,
야!
승용?
야! 제작진 다 나와봐!
오빠가 잘
에?
어? 오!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두 명이야?
야, 이걸 진짜 하면 어떡해?
아니 현지 멘탈 괜찮아?
아니, 이걸 진짜 하면 어떡해? 아니, 이걸 진짜 하면 어떡해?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왜? 아니 근데 나는 내가 봤을 때 어이가 없을 것 같아.
아니 뭐야?
야, 백현은 무슨 생각을 할까?
아니 뭐
에?
그 셋이 뭐 할 건데?
셋이 합의했어?
에?
그럴까봐 그게 신경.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근데 진짜 나 웃긴다?
아니, 나중에 X 공개할 때 어떡할 건데?
아니 근데 내가 진짜 웃긴다?
승용현지 백현?
아니, X 공개할 때 어떡할 건데?
아니 현지 그동안 그럼
어떻게 할 건데?
아니, X 공개할 때 어떡할 건데?
백현한테 왜 그랬던 건데?
지금 유식이는 그럼 뭔죄인데?
지금 마음이 좀 어떠세요, 근데?
와.
아니 근데 난 지금 현지가 너무 어이없거든? 자기 ex 한 명 더 나올 거 알면서 백현이랑 저랬던 거야?
와.
아니 그 엑스룸에서 왜 그렇게 울었는데?
아니 내 말이.
그니까. 나는, 설마 막 X룸이 사실 막 그 승용 것도 같이 있었어? 그건 아니지.
난 현지가 진심으로 안 느껴져서 나는 안 볼래.
그건 아니지.
<laughs> 갑자기.
리액션 포기야?
나 진심성이 안 느껴져. 나 하차 선언해야겠다. 이거 진짜 이거 너무 나를 기만했어 이거는. <laughs> 어떻게 두 명을 알 수가 있어?
와, 근데 대박이긴 하다.
이건 날 기만했어. 난 윤영이 ex일 줄 알았는데.
나도.
나도.
어떻게 현지 ex인 거야?
있으면.
나는 현지.
아니, 어떻게, 아니, X, 그러면 남자 쪽도 여자 X가 두 명인 게 나오나? 또 여자 맥이 한 명 더 오나?
그니까 승용도 다른 X를 데려오는 거야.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어떻게 되는 거야?
아, 그럼 나 진짜 완전 별로일 것 같아.
그럼 뭐 X에 X에 뭐 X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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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에
X의 X. 내 전 남친의 전 여친, 내 전 여친의 전 남친. 레전드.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제작진.
자, 이제,
일단 1번까지 한번 보자.
그러니까 일단은 도파민이 얼마나 터질지 한번 보자. 그러니까 일단 X가 두 명이라서,
어떻게
어디까지 가나 한번 보자고.
가보자.
아무튼 저희는 다음 주에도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아무튼,
돌아올 수 있을까요?
<laughs> 있을까요? 돌아와 보겠습니다.
구독과
<laughs> 좋아요.
부탁드려요!
아가리.
나.
올시다.